여러분 안녕하세요, 양재호입니다. 아, 오늘 오랜만에 영상 찍네요. 어, 저희 제주도 지금 놀러 가고 있습니다. 여기는 김포공항이고요. 오늘 한파주의보가 내려있는 상태인데 제주도는 좀 따뜻하다 그래서 추위 피해서 도망갑니다. <laughs> 그래서 일주일 정도 있을 예정이고요. 재밌게 가족여행 즐기다 오도록 하겠습니다. 가시죠.
와, 하늘 진짜 파랗다.
아, 이제 비행기 내려가지고 어, 짐 다 찾고 어, 숙소에 들려서 짐 풀어놓고 밥 먹으러 갑니다.
감사합니다. 엄마랑 아빠랑 숙모 먹을 거야. 진짜 크다.
와, 이거 진짜 맛있겠다.
치킨!
아, 치킨 가라아게.
자, 이제 귀 빼.
갑자기 눈이 와가지고 엄청 와요, 눈이.
아, 이게 눈이 안 나와.
와,
눈이 엄청 옵니다. 음. 제주 와서 처음인 것 같은데.
그런 것 같아. 제주도에서 눈 이렇게 보기 쉽지 않은데.
응. 아, 아.
아, 살벌하다. 눈이 많이 내립니다, 오늘.
이거 위에. 여기는
어, 무슨 크리스마스 파티하는 것 같아. 가족들끼리 다 같이. 분홍색.
나는 분홍색.
분홍색을 제일 좋아해.
아, 이거
여기다가 붙여줘.
예.
여기 느낌표에.
그럼 남은 하나는 어디다 붙일까요?
됐어.
예. 와!
와!
서프라이즈 한다고 지금 숨어 있고 저렇게.
시, 시, 시작.
아, 축하합니다. 합니다. 사랑하는 준호 삼촌 생일 축하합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아, 이래서 다들 안 주무셨구나.
생신 축하드려요.
아, 고마워, 고마워. 야, 이게 뭐야. 아, 이게 뭐야.
와.
아하, 참.
이거 백만 원이래요.
아, 감사합니다.
오빠.
아니 그게 아니고.
감사합니다.
삼촌 생일 축하 뽀뽀!
생신 축하드려요.
감사합니다. 아, 부끄럽다. 아, 내 양이 내 양이. 돈이잖아.
그래.
어.
백만 원.
너무 좋지 않아?
백만 원이야 이게?
백만 원이야.
네.
백이나 돼 이게?
우와.
뭐야 뭐야.
애들이 써줬어.
자.
아, lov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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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ove actually.
준호야. 아니, 준호래.
아, 감사합니다.
은유라.
아,
이게 따지요?
그리고 이거 외숙모.
아이고.
와.
카메라 봐주고.
<laughs> 너무 맛있게 생겼어.
조금 잘라서 내가 잘라.
삼십 년.
발 삼십.
음, 이 정도면은 그렇지.
아이고, 쌀이 은유 옆에.
자, 감사합니다.
생일 축하합니다.
이거 엄마잖아.
많이
여러 번 많이 먹었다.
오빠. 언니 주인공이니까. 잔이 오빠가 요즘 밥 먹고 내가 그
이게 오빠 밥그릇으로 해주시면 돼요. 이게 크거든요.
잘 먹겠습니다.
잘 먹겠습니다.
어느 쪽이야?
한라산. 이름이?
레크레.
네, 그래. 음.
식용이 있어?
우와.
시식용이 따로 있었어요.
아니야, 너 프로스는 주인 스타일 아니야. 너도
피자 먹을 거면 조금만 먹어.
그래.
진짜 웃긴다. 똑같은데요? 네, 맛있었어요. 그거는 진짜 특별함이 없는 피자잖아요, 사실. 근데
그래서 그렇구만. 그러면서 내가 잘 키워본다고 잘 가르치구만 막 이러면서.
세모 피자 있습니다.
하율이 많이 먹어.
포차찌는
떡게리
어.
빨간색.
샐러드, 아, 페퍼로니. 저는 올라가 올라가 가 가 가 가자.
이재모 피자. 차라. 가자.
<laughs> 제스코마트. 우리로 치면 코스트코 같은 곳이래요.
될것 같은데? 그 쇼핑 그거?
제스코 이 탄 십 분간.
제주도에서 장사하시는 분들은 뭐 여기서 다 산다고 하네요. 하나,
대왕 빼빼로.
한 뼘 반 정도? 어.
또 있어요. 여기도 있어.
캠핑을 하려고 고기를 사러 갔다가 과자.
<laughs> 저기 더 있어.
응?
목공방에서.
음. 들어 들어.
찌면은 덜 것도 있어야 되지?
고기 등판.
어. 와우.
엄청 빨리 타는데?
<laughs>
또 당장 던지고 싶다.
쌈장. 음. 음.
아?
기름장.
와.
우와.
드세요.
오늘의 셰프.
시식! 시식!
불 담당.
조용히 조용히 조용. 자, 열한 시 반에 먹는 장칼국수
아빠의 모자.
들어갔어.
and 고구마 and 라면.
라면.
젓가락.
잘 먹겠습니다.
어, 근데 여기
맥주 딱인데.
천천히 봐도 돼.
이게 피? 뭐라 그랬지?
초, 알맹이, 동물이야.
알맹이 알맹이 초.
어.
오늘 삼 일차 아침인데 여전히 눈이 내리고 있어요.
대박.
이틀째 눈 맞고 있어. <laughs> 이거 어우야. 앞에 이거 어떡하냐. <laughs> 따로 와가지고. 장치 공기밥상 갑니다.
어떻게?
그릇이 다 고기로 돼 있어서.
근데 거기다가 엄마 김
왜 말을 안 하고 있냐며.
돗범구이.
형 있을 때 얘기해.
머리카락 뒤로 넘겨봐.
오케이. 아. 눈밭에 저렇게 나와 있네. 아, 눈보라를 뚫고 온 족발.
고생했어, 준호야.
아유, 별 말씀을.
근데 오빠는 어차피 돈 아, 나도 그랬나?
아니야, 아니야.
동영상이야?
우와, 여기 또 왔다.
어.
어, 냄새 장난 아니다. 나 먹고 싶.
안 되면 얘기해줘.
우와, 이야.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아, 서비스까지.
아, 감사합니다.
예쁘다. 모양도 엄청 예쁘지 않아? 은율이 좀 감자같이 생겼어.
맞아요.
이거 엄청 맛있는 거야.
정말 맛있어.
아.
무슨 파스타예요?
이렇게 해가지고 이렇게.
이제 뭐 남았어?
나
수제, 수제 푸딩이야. 수제 푸딩.
얘는
오.
일단 까르보나라고, 두 번째는 아까 그 닭가슴살. 오. 그리고 세 번째는 바다야.
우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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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기 배 봐!
어, 저기 배.
나도 배 타고 싶어.
안에 보는 파란 하늘이야? 처음 보는 것 같은데 제주에 와가지고.
떡볶이 안, 떡볶이 안 매워?
엄청 작고. 얘는 줄이 하나 있죠.
아, 잘했어요.
입니다. 하나, 둘, 셋.
우와, 성공.
와, 잘했다.
이거 봐. 우와. 나 저거. <laughs> 뭐야, 일본이야?
대박.
아, 여기는 함덕 해수욕장입니다. 바닷물 색깔이 거의 동해바다 같아요. 함덕.
머리 완전 찰랑거리는데요?
<laughs> 좋아?
바람 때문에? 네.
<laughs>
앙.
따봉.
하고 취소하고 하고 취소하고 하잖아요.
계란찜 왔다.
아,
와.
뜨겁습니다.
네. 빨리 못 끝내잖아 네가. 집에 가면.
그러면 보험을 시간대로 어떤 거를 막으면 되세요?
왜 한때
위에는 눈이 하나도 안 녹았네. 자, 가는 날입니다. 갑시다. 아, 여기 와서 저쪽으로 해가 뜨는지 처음 알았네. 해가 저쪽에서 뜨는구나.
버스가 곧 출발하겠습니다.
네, 갑니다. 체크인 했으니 라면 들어갑니다.
잠깐 있어봐.
<laughs> 표정 봐.
참기름밥이야 이거. 아유 진짜 진상이야 진짜.
제주 여행 끝.
끝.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
안녕.